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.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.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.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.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.
오늘의 묵상. 초대교회에는 음식 문제로 마음이 복잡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어떤 사람은 이건 부정한 음식이야. 먹으면 안 돼. 하며 조심했고, 어떤 사람은 주님 안에서는 다 괜찮아. 하며 자유롭게 먹었습니다. 서로 맞는 말처럼 보였습니다. 그래서 서로를 보며 속으로 또는 겉으로 판단하고 상처 주기도 했습니다. 그때 바울은 말합니다. 내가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. 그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느냐 살아나느냐가 중요하다. 내가 자유롭다고 해서 그 자유로 누군가를 아프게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주님은 사람이 상처받지 않도록 우리의 자유를 조금 내려놓을 수 있는가를 보십니다.
마음의 결단. 오늘 나는 내가 편한 것보다 누군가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겠습니다. 내 자유로 형제를 힘들게 하지 않겠습니다. 사랑이 멈추지 않도록 한 걸음 천천히 걷겠습니다. 오늘의 기도. 주님, 제 말과 행동이 누군가의 믿음을 흔들지 않게 하소서. 조금 불편하더라도 형제를 살리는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오늘 제 삶이 사랑으로 복음을 보여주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